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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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o 디제이 Funk This Party 변진섭 Funk This Party 변진섭 Funk This Party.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로라 로라 나의 슬픈
이거 맞아요?
맞아.
로라
로라. 정확해요. 정확해요. 변진섭.
너에게로 또다시
돌아오기까지가
너에게로 또다시
돌아오기까지가 왜 이리 힘들었을까?
되세요.
아. 아.
아프겠다.
자, 골라 둘 중에 하나.
나 이거 아픈 것보다 나을 것 같아.
선크림 한번 해주세요.
누나 이거 쌩얼인데 세수까지 하고 왔는데.
아이,
이거는 해야 된다, 돼.
해 빨리.
이거, 이거 어차피 여기 한 군데.
한번 바르기 시작하면 빨리 발라줘.
어, 알았어. 너 거기.
나는 차라리 안 보이니까.
나 괜찮아, 몰라 몰라.
어.
예뻐 근데 넌 너무 예뻐.
가보자 가보자.
너는 너무 예뻐.